우선 먼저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저기 오늘 더 데빌이 끝났어요. 네, 정말 그 끝나는 시간까지 오늘까지 이렇게 꽉 채워주시고 늘 뜨겁게 응원해주시고 정말 저희보다 어떨 땐 더 힘차고 더 섹시한 모습으로 <laughs> 응원해주시고 환호해주셔서 사실 저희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고 행복하게 공연을 마친 것 같아요. 이게 또 언제 올라올지 모르겠지만 너무 그리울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너무 사랑하는 아이여서. 자, 그러면 이쯤 하고 아유 숨차라. 한마디씩 저희 배우분들 인사를 짤막하게 소감을 들어볼까 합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먼저 저희 존과 X를 함께 해주셨던, 네, 정말 요즘 너무 샤프해지시고 너무 멋있어지신 야누스, 우리의 영원한 야누스 섹시 윤형렬 씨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존 파우스트로 시작해서 오늘 낮 공연으로 X로 마무리한 윤형렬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더데빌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했고요. 네, 이런 좋은 작품에 두 가지 역할씩이나 정말 욕심쟁이처럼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레첸 역의 장은아입니다. 아직 부족한 저를 이런 멋진 무대에 설 수 있게 하신 모든 분들과 또 이렇게 성원해주신, 더데빌 성원해주신 많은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정말 이 좋은 작품에 함께하게 돼서 영광입니다. 여러분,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X 역할을 맡았던 박영수입니다. <laughs> 정말 너무 힘들었고 너무 즐거웠던 작품 같아요. <laughs> 이젠 안 힘들어요. 너무나도 행복하고 즐겁네요. 아무튼 너무 아쉽게 또 막공을 하게 돼서 언제 이런 날이 올까 싶었는데 왔네요, 결국. 네. 빨리 끝내겠습니다. 너무너무 데빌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다시 데빌이 올라갈 수 있도록 많은 기원들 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존 파우스트 역할을 맡았던 김재범입니다. 이렇게 더 데빌의 막공 무대에 서게 돼서 정말 영광이고요. 멋진 배우들과 멋진 스태프들, 멋진 관객분들과 함께하게 돼서 또 정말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마이클리입니다. I love you all so much. 끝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랑 같이 있어서 너무 감사해요. 진짜 the devil has been a gift to me in so many ways. 이 멋진 배우랑 같이 할 수 있어서 난 진짜 복 많이 받은 사람이에요. 진짜. 그리고 우리 이 멋진 관객이랑 같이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고마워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존 파우스트 역할을 했던 송용진입니다. 네, 이렇게 진짜 멋진 한 편의 락 오페라죠. 사실 한국에서 많이 시도되지 않는 장르인데 이런 멋진 락 오페라에 함께하게 되고 또 정말 은유와 상징이 함께한 멋진 공연에 배우로 참여하게 돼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게 언제 또 재연이 올라올지 기약이 없지만 꼭 다시 올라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 공연이 뭐 아무나 쉽게 누릴 수 있는 공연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아요. <laughs> 네, 근데 이 공연을 이렇게 함께 누려주신 여러분들의 수준에 제가 정말 감동받았고 여러분들 정말 격조 있으신 분들, 그래서 그런지 더욱더 아름다우시고 멋있으시고 이렇게 계시고. 네, 그걸 기다리고 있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함께한 지난 3개월이 너무나 행복했고요. 여러분들 꼭 다시 이 무대 이렇게 다시 모일 수 있었으면 정말 좋겠네요. 이렇게 모이면 다시 모일 거죠? 네, 알았어요. 자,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X역 맡았던 한지상입니다. 네, 짧게 말씀드리고 마이크를 넘기겠습니다. 가끔 관객분들 이런 얘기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거든요. 이렇게 배우께서 <laughs> 배우가 돼줘서, 배우로 살아줘서 너무 고맙다는 말 들을 때 정말 벅차오릅니다. 반대로 제가 말씀드릴게요. 우리 존경하는 관객 여러분, 관객이 돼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하다는 말씀을 밤새도록 드려도 사실 모자랄 것 같아요. 저희 이제 이렇게 참 이충주 배우가 오늘은 개인적인 사정으로 다른 곳에서 지금 공연 중일 거예요 아마. 그래서 참여를 못했는데 지금 굉장히 아쉬워하고 있어요. 그 마음도 여기에 함께 있다고 머무르고 있다고 저희는 생각하고 인사를 드리고요. 저희 갑작스럽게 사실은 이렇게 만나지게 된 것이 사실 굉장히 기적 같은 일이에요. 그리고 이 작품 만들어주신 저희 팀들 선생님들 또 그리고 저희 스태프분들께 꼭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 싶은데요. 먼저 연출 이진아 연출님께 진심으로 저희 다 감사의 말씀드리고 박수 한번 해주세요. 네, 가장 많이 애쓰셨고 가장 많이 고통스러우셨고 가장 많이 저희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이 데뷔를 만들어주셔서 이렇게 멋진 무대 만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희 연출부 또 조연출 고생했던 그리고 저희 작곡가 우리박 선생님 그리고 이지혜 작곡가님, 예, 이 자리를 빌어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네, 그리고 또 저희 이렇게 멋있게 사실은 한국에서 뮤지컬 무대에서 이런 무대상 세트를 보기가 힘들 것 같아요. 저 무대 디자인 오필영 무대 디자인 감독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저희 데빌은요, 사실은 배우들의 어떤 그런 힘도 있겠지만 조명과 또 음향, 저희 저 보이지 않는 저 콘솔에서 저희를 위해서 늘 긴장하면서 끝까지 오늘 이 6시 공연까지도 긴장을 늦추지 않으시고 정말 저희와 함께 호흡해주신 저희 모든 그 음향과 조명과 이런 스태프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뜨겁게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저희 늘 여기 이곳에서 저희와 함께 먼지 많이 이렇게 마셔가시면서 고생해주신 저희, 네, 저희 또 몽이 아버지, 우리 오빠랑 저희 밴드 분들께도 진심으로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리고요. 저희 또 마지막으로 사실은 첫 회부터 지금까지 또 연습실에서부터 지금까지 정말 많이 고생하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정말 많이 열심히 성실하게 임해줬던 저희 팀의 마스코트들이에요. 그리고 저희들의 에너지, 엔돌핀을 돌게 해주는 사람들, 비타민 같은 존재들입니다. 저희 네 분 이쪽으로 특별히 모실게요. 네, 정말 수고 많고 저희 이제 제가 소개하는 것보다 각자 자기 짤막한 소감과 성함, 존재감을 마음껏 드러내주세요. 자, 그러면 창민이부터.
안녕하세요. 저는 코러스 역을 맡은 임창민이라고 합니다. 일단 여기 모든 정말 훌륭하신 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고요. 뮤지컬을 하고 싶다는 믿음이었습니다. 끝까지 믿음 잃지 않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정우빈이라고 합니다. 공연하면서 여기에는 처음 서보는데요. 진짜 이렇게 기라성 같은 선배님들과 <laughs> 함께해서 너무 기쁘고 이 자리에서 다시 만나볼 수 있는 시간이 오도록 진짜 저희 정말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코러스 김다혜입니다. 항상 저희 엄청 챙겨주신 선배님들 정말 편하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무대 위에 서게 해주신 이진아 선생님 감사드리고, 항상 공연이 끝나면 먼저 인사해주시고 사진도 찍어주시고 사진도 보내주시고 꽃도 주시는 관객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나중에 정말 열심히 해서 꼭 주인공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코러스 역의 김미로입니다. 먼저 이 자리에 서게 해주신 이진아 선생님께 정말 감사드리고 <laughs> 그리고 좋은 선배님들과 이렇게 무대에 서게 돼서 정말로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관객 여러분 만나뵙게 돼서 정말 감사하고 정말 감사합니다. 좋은 배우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소개를 안 까먹고 제가 이게 갑작스러운 커튼콜이라 빼먹었는데요. 저희 음악 감독님, 신흥용 음악 감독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여기 오셨어요. 그리고 저희 이렇게 멋있고 섹시한 의상을 만들어주신 저희 의상 감독님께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늘 이렇게 멋진 엑스, 또 멋진 존, 그리고 예쁜 그레첸을 만들어주신 저희 분장팀, 헤어팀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이 데뷔를 만들 수 있게 정말 지원을 아끼지 않아주셨던 저희 R&D 웍스와 페이지원 그 두 컴퍼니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늘 이렇게 큐사인으로 저희 배우들의 안전과 많은 것들을 책임져 주셨던 저희 무대팀, 무대 감독님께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무엇보다 정말 감사를 드리는 것은 자칫이 아닌가? 참 힘들었을 법한 저희의 이 여정을 정말 오늘 이 시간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머리 숙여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이 안 계셨으면 저희들은 없었을 거예요. 진짜 감사드리고 다시 한번 더 풍성해지고 더 성장해서 요팀 요대로 다시 또 만날 수 있도록 저희가 열심히 노력해보겠습니다. 그날까지 저희 더 데뷔를 잊지 말아주세요. 네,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거는 계획이 없던 건데 <laughs> 저 꼭 말하고 싶은 게 있어요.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이 공연을, 이 작품을 하는 동안 저희 마이클리 오빠가 정말 한국말이 많이 느셨어요. 정말 진짜로 너무 많이 노력하셨고 그런 모습들을 서편제에서부터 지켜본 팬으로서 참 영광스러웠고 정말 많이 배웠어요. 그리고 이제 너무나 자연스럽게 모든 감탄사도 얼씨구 어이구 다 한국말로 하세요. 정말 감동적이에요. 네, 더 많이 응원해주시고 저희들 더 많이 사랑해주시고 마지막으로 또 하나는 이렇게 말하면 안 될 수도 있는데 싫어? 네, 용진 오빠는 너무 멋있어졌어요. 그리고 처음으로 머리를 염색했어요. 또 데빌 때문에. 네, 앞으로 꾸준히 이렇게 브라운, <laughs> 부드러운 남자로 계속 이렇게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여러분께서 송용진 배우의 이 갈색 머리를 좀 사랑해 주시기를 진심으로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지상이 이제, 지상이 하면 안 돼. 한지상 배우님의 드라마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또 여기 우리 신인 네 분의 신인 배우분들의 행보도 많이 응원을 부탁드리고, 또 우리 영수 이제 윤동주 돌기 시작하죠. 예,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 또 은하도 조만간 또 좋은 작품으로 만나실 거예요. 은하도 많이 응원 부탁드리고, 재범 오빠. <laughs> 너무 그냥 김재범이시니까 너무 멋있어요. 아유, 뭘 또. 오빠 화이팅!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 형렬이가요. 아예 윤형렬 배우님께서 데뷔를 하시면서 한 10kg 가까이 빠지신 것 같아요. 네, 저렇게 살을 뺄 수 있다는 건 정말 엄청난 것입니다, 여러분. 점점 더 멋있어질 윤형렬 배우의 행보와 또 저와 윤형렬 배우 앞으로 마리 앙뚜아네트에서 뵐 텐데 많이 응원해주시고 저희 모든 배우들 그리고 여러분들의 건강과 행복과 또 2014년 마지막 그날까지 행운이 함께 하시기를, 좋은 소식들만 좋은 기운들만 가득하시기를 보면 짜까이 진심으로 기도드립니다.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아니, 그리고 저기 2주 후에요. 여기서 셜록 홈즈 합니다, 여러분들. 그대로 이렇게. 이게, 데빌 보러 왔나? 그러고 생각하시고 이렇게 오시면 셜록 홈즈 제가 범인 찾고 있을 테니까요, 여러분들. 네, 오시면 저기 또, 여기 오늘 못 온 충주도 같이 오니까요, 여러분들. 데빌, 더데빌 그걸로 이렇게 오시면은, 네.
자, 마지막으로 두산아트센터 감사드립니다.